야, 내가 따라잡는다. <laughs> 갑자기 대결하지. 안다. <laughs> 자전거가 안 좋아. 내 거, 내 거 자전거 안 좋아. <laughs> 야! 아, 이제 버스 한 아홉 시간 타고 낙하산에 도착했어요. 여기서 이제 배 타고 한 십 분 가서 돈댓 도착입니다. 너무 이쁘네. 아, 이거 죽인다. 감성 미쳤다. 와, 도착했어요. 여기도 그 코롱셀롬이랑 비슷하게 엄청 작은 마을인 것 같다. 좋다, 좋다. 삼 박 했습니다. 삼 박. 가봅시다. 일단 체크인. 체크인 하니까 <laughs> 해졌네요. 오늘은 러닝하고 그냥 잘게요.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. 아침이 밝았습니다. 아침 일곱 시 반입니다. 오늘은 자전거를 빌렸어요. 이 섬이 워낙 작아가지고 한 바퀴 크게 돌아도 칠 킬로미터밖에 안 된대요. 그래서 자전거 빌려서 오늘 천천히 한 바퀴 돌려고 합니다. 아침을 간단히 먹어야 될 것 같은데, 이 폭포가 있는데 거기서 뭐 수영할 수 있으면 수영도 하려고 짐도 좀 챙겨왔어요. 아니, 어제는 저녁 먹으니까 진짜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. 버스에서 그렇게 잤는데도 아, 확실히 피곤한가 봐요. <laughs> 진짜 밥 먹고 바로 뻗었어요. 한 열 시간 잔 것 같아. 여기 자전거 타는 길 너무 좋지 않습니까? 엄청, 아, 마을이 진짜 조용해가지고 평화롭다, 평화로워. 코롱셀롬보다 더 평화로운 것 같아요. <laughs> 호스텔 주인분들이랑 얘기하는데 여기는 경찰도 없고 범죄도 없대요. 그, 그런데 <laughs> 가끔 돈은 사라지니까 조심하래요. <laughs> 엄청 아이러니하지 않아요? <laughs> 아무래도 관광객들이 있다 보니까 돈 관리를 잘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어디까지 가야 되나. 무슨 역사적인 다리가 있다던데. 와, 이게 캄보디아에 있다가 여기 오니까 진짜 너무 다르다. 캄보디아는 뭔가 빨리빨리 빨리빨리 느낌 조금 있었는데 여기는 뭔가 slowly slowly <laughs> relax. 그냥 이렇게 자전거만 타고 다녀도 좋을 것 같은데. 이게 이제 다른 섬으로 넘어가는 다리예요. 길지는 않은데 이게 메콩강. 와, 미쳤다. 어, 너무 좋은데? 어, 저 식당 식당 있다.
저 식당 있어요. 아, 저기서 아침 먹어야겠다. 아, 왜 이렇게 배고픈지 모르겠네. 한 것도 없는데 어제. <laughs> 아, 이름도 리버사이드네. 여기서 아침 먹을게요. 배고파서 찍는 것도 까먹었어요. 벌써 한 입 먹어버렸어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야채만 들어갔거든요. 계란이랑. 왜 이렇게 맛있냐? 음, 죽이죠. 사실 뭐 있는 것도 없고 그냥 푹 쉬다 가는 곳인 것 같아요. 아직 이 박이나 남았는데 <laughs> 삼 박 괜히 했나? <laughs> 이게 또 너무 계속 쉬면 진짜 몸이 간지러워요. 벌써 마지막 한 입입니다. 음, 잘 먹었습니다. 맛있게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. 어디 누워있을 곳을 좀 찾아야겠어요. <laughs> 진짜 자전거 타기 너무 좋다 여기. 폭포 왔어요, 폭포. 와, 확실히 시원하다. 폭포 들어가는데 입장료가 있네요. 일 점 오 달러. 아, 여기 뭔가 폭포 느낌보다는 아직 안 걸어봐서 모르겠는데 산책로도 잘 돼 있는 것 같다. 어, 저 개 두 마리 있는데? 어, 개 너무 큰데? 괜찮나? 다른 사람이 없는데? 어, 안돼, 온다. 좀 서 있어야겠다. 괜찮겠지? 제발 가. <laughs> 어, 어, 무서워. 시작이 쉽지 않다. 어디로 가야 되지? 어, 또 있어, 한 마리. 가, 가, 가. 이 폭포가 여기 솜파밋 폭포라는 곳이에요. 수영 가능이라고 써있으면 좋겠다. <laughs> 그냥 옷 벗고 들어간다, 씨. <laughs> 여기 가는데 소들이 있어요. <laughs> 어디로 가야 돼? 아, 저길로 가야 되는 건가? 오, 소 엄청 가까워. 으, 소똥. 폭포라기보다는 뭔가 강 같은 느낌이 드네. 오, 씨, 다리 봐. <laughs> 와, 장난 아닌데요? 오, 물소리 미쳤다. 여기서 수영, 여기서 수영했다가는 어디 바닷가에서 발견되겠네. 와, 물소리 미쳤다. 저쪽 다른 방향으로도 한번 가볼게요. 어, 갑자기 신나. <laughs> 와, 저것 봐요. 우와. <laughs> 아니, 이렇게 다리 건너가는 것도 있는데 <laughs> 아, 나 절대 못해. 이거 그냥 눈으로만 봐야 될 것 같아. 이거 절대 못 건너. 다리 걷는 코스가 있고 짚라인으로 저 폭포를 건너는 코스가 있어요. <laughs> 아, 미쳤어. 절대 못해. 아, 여기가 진짜 크구나. 오, 저기 한 사람 걷는다. 대박이다. 오, 저기 걸어가고 있어요. 와, 저 혼자 걷냐? 아, 근데 진짜 멋지다. 크, 여기가 명당이네. 야, 와, 진짜 돈댓 짱이네. 괜히 돈댓 오는 게 아니네. 와, 갑자기 모래사장이 생겼어요. 어떻게 이렇게 모래들이 이렇게 해수욕장 모래처럼 생겼지? 하류로 내려오니까 확실히 물살이 세구나. 가운데 세고 여기 끝에만 약하네. 찾았습니다, 명당. <laughs> 완전 그늘에다가 view. 아, 여기 좀 앉아서 쉬다 가야겠다. 아, 땀 너무 흘렸다. 아, 좋다. 여기 이렇게 자리가 엄청 많은데 한국 국기가 있네요. 여기 앞에 앉았어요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반갑냐, 우리나라 국기. <laughs> 동남아 여행의 현실. 너무 더워서 움직이지를 못한다. <laughs> 두 시간째 한 장소에 있는 것 같네. <laughs> 에스엔에스처럼 마냥 행복하진 않습니다. 아, 너무 더워 진짜. 땀이 안 식어, 땀이 안 식어. 아, 죽겠다 진짜. 아우, 처져. 자전거 타고 다른 데 한번 가봅시다. 안녕. 아, 더워 죽겠다. 다시 돌아갑니다. <laughs> 어디로 가볼까 이번에? 아무데나 가보죠 뭐. 아까 왔던 길이랑 다른 길로 가고 있는데, 아, 제가 진짜 천천히 가고 있거든요. 더워서 그렇기도 한데. <laughs> 아, 근데 오토바이 말고 자전거 빌리길 진짜 잘한 것 같아요. 저 시골에서 자랐거든요. 뭔가 완전 어렸을 때 그 동네에서 친구들이랑 자전거 타던 느낌 들어요. 물론 혼자지만. <laughs> 느낌이 그래요. 여기가 길이 저 시골에 살았던 길이랑 뭔가 느낌이 비슷해.
아, 여기 학교인가 보다. <laughs> 애기들 벌써 하교하네? 지금 오전 수업만 하나 보네요. <laughs> 귀여워. 야, 내가 따라잡는다. <laughs> 아, 갑자기 대결하지. 안다. <laughs> 아, 자전거가 안 좋아. 내 거, 내 거 자전거 안 좋아. <laughs> 야! 아! 왜 이렇게 빨라? 아, 못 이긴다, 못 이겨. 헤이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힘들어, 힘들어. 못 따라가 이제. 안녕. 아, 힘들어 씨. 애들 체력 못 이깁니다. 도저히 안 되겠어요. 호스텔 갔는데 호스트분한테 수영할 곳 어디 좋은 데 있냐고 여쭤봐서 지금 가고 있어요. 와, 더워서 안 되겠어. 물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가보겠습니다. 근데 <laughs> 가는 데가 아까 그 폭포 갔던 데 바로 옆이더라고요. 아, 오 킬로미터 정도 가야 됩니다. 가볼게요. 아우, 더워 죽겠다.